자, 시청자 여러분, 클로봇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구월 이일 열 시 십칠 분인데요. 지금 현재 정배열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 정배열은 이평선 위에 있는 캔들의 모습을 정배열이라 그러죠. 그리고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재료도 정확했습니다. 사실 이제 클로봇 로봇 종목들 같은 경우가 노란봉투법 때문에 수혜를 입는다라는 부분에 있었을 때 어, 느낌표, 음, 맞다, 틀리다라고 했었을 때 완벽하게 맞다라고 백 퍼센트 확신을 하지는 못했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 보니까 좀 백 퍼센트 확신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제 로봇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여기서 마이너스 오 퍼센트 정도 손절, 손절을 했다가 지금 여기서 복수혈전을 하고 있는 중인데, 여기서 매수를 해가지고 지금 현재 수익률 했을 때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구독자님들하고 한번 수익을 챙기고 나머지 비중을 가지고 가고 있는 상황이어서 여기서 이제 복수는 끝났다라고 보면 될 것이고, 이제 여기서부터 얘네가 만들어가는 추세 상단에서 매도를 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홀딩을 하고 있다는 부분이고, 여러분들도 홀딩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제 지난번 팔월 이십구일 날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 요렇게 노란봉투법, 현대노조, 아틀라스, 보스턴 다이내믹스 해가지고 재료 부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노란봉투법 관련돼 가지고 지금 현재 우리나라 국민들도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까지 보여드렸었는데요. 일단 지금 시장에서 그게 맞다라고 했던 부분이 지금 현대무벡스가 상한가를 갔는데 뉴스를 갖다 붙인 거를 보시면은 스마트 팩토리를 한다고 했는데 노란봉투법 시행을 앞두고 줄상승이면서 이것 때문에 로봇들의 상용화가 더 땡겨질 거다라는 내용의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플러스 하나 더한다 그러면은 오늘 국무회의가 지금 진행 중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열 시 십구 분 현재 방금 전에 나왔던 속보들을 좀 보여드린다 그러면 국무회의는 대통령이 참석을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봤을 때 상법, 노란봉투법 기업, 기업 투명성을 높이고 노사 생성을, 상생을 촉진시킨다. 그리고 시장 참여자가 협력을 해야 된다. 그렇다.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찐으로 진짜 노란봉투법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정권이다, 정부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육 개월간의 이제 기업과 노동자들 간의 노, 노사 간의 태스크포스, 어, 논의 그런 부분에 있었을 때 조금 더 진중하게 가지 않을까라는 거를 저희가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얘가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라는 재료적인 부분이 더 있다라는 부분이죠. 그래서 제가 타점적인 부분으로 여러분들한테 매수를 기가 막히게 했으니까 매도도 여기서 한번 했지만 더 기가 막힌 자리에서 매도를 해 나갈 건데, 그거는 이제 여러분들께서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신 분들, 그분들한테 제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달라고 제 마음과 성의를 담아서 타점 문자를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보내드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부분인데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문자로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클로봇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홀딩을 해가고 있는 상황인데, 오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매도를 나간 종목들이 있었고요. 심지어 급등주도 지금 했던 종목들이 있습니다. 뭐 저도 이제 단타 종목을 하다 보니까 제가 매매하는 것들을 위주로 여러 구독자님들하고 매수를 하고 매도를 했다라는 부분인데, 오늘 아침에 하나 했다라는 거 보여드린다 그러면은 티엑스알 로보틱스를 좀 했습니다. 저도 했고 구독자님도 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buy sell이 다 있죠. 이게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어쨌든 간에 이런 식으로 급등주까지 하고, 그리고 시장이 지금 안 좋을 때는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을 일단 무조건 다 챙기는 게 낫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다 보내드리고 있는 상황이니까 그냥 어, 클로봇의 타점만 받으시는 게 아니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는 오전이기 때문에 종목별 투자자를 통한 뭐 어떤 그 수급이라든지 아니면 뭐 창구를 통한 거라든지 뭐 그런 부분들을 지금 볼 수는 없는데, 어쨌든 간에 로봇 종목이 지금 상한가를 갔고요. 보시다시피 지금 현대무빅스도 갔고, 얘가 지금 대장질을 하고 있는 거고, 제닉스 로보틱스 얘도 지금 로봇이고, 하이젠 알앤엠이랑 뭐 티엑스알 로보틱스, 로보티즈 해가지고 지금 상승권에 있는 애들 중에 로봇권 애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국무회의를 통해서 대통령의 발언 같은 게 지금 이제서야 조금 더 수급에 영향을 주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얘 같은 경우에도 오늘 보시다시피 고가가 이만 오십 원입니다. 이 이만 오십 원이라는 부분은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호가가 바뀌는 핵심 round figure잖아요. 이 호가가 바뀐다는 게 어떤 의미냐라고 했을 때 잠깐 호가를 보여드린다고 하면은, 보시다시피 지금 이만 원대가 아니니까 다 보여드릴 수가 없지만 얘가 지금 십 원 단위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이만 원으로 가게 되면 오십 원 단위로 바뀌게 되니까 이 다섯 개의 호가가 하나로 합쳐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됐을 때 그냥 산술적으로 지금 이것만 다 합쳐도 만주 가까이 되거든요. 만주를 곱하기 이만으로 한다고 하면 얼마죠? 이억이죠. 예, 지금 현재 이거보다 위로 올라갔을 때 분명히 더 호가가 두꺼울 겁니다. 근데 이제 그 부분을 계속 지금 얘가 터치를 해주고 있다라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서 나왔던 거래 대금을 얘네가 지금 물량을 뺏어온다라는 부분으로 해석을 충분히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게 된다 그러면 얘가 지금 여기서 정배열에서 계속 지지부진하게 움직여가지고 답답할 수는 있지만 그래도 상승을 하기 위해서 세력이 기를 모은다라고 저희가 해석을 충분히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조금 더 기다리면서 다른 종목들 남는 금액으로 급등주까지 하는 게 아주 스마트한 매매 전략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제가 그래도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어, 일승 지금 상, 어, 브이아이 들어갔다 왔네요. <laughs> 제가 이런 식으로 타점도 보내드리고 영상도 이렇게 준비해드리고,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 주도 섹터 그리고 앞으로 올라갈 섹터 등을 같이 하다 보니까 그래서 구독자님들께서 이렇게 천 명이 넘게 구십 일 만에 오신 게 아닐까요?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요, 세력주도 맞지만 지금 현재 세력이 핸들링하고 있는 세력주냐 그겁니다. 세력이 빠져나갔다 그러면 위로 갈까요? 그럼 우리가 매수할 필요가 있을까요? 없죠. 지금 핸들링으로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세력주, 그게 제가 제일 중요시하는 부분이고요. 따라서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주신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제가 매수 타점, 매도 타점이 나갔던 메인 종목들, 그거랑 초반에 말씀드렸던 세력주의 조건이라는 일, 이, 삼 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이제 뉘신데 세력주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거냐고 이제 물어보실까봐 제 소개를 잠깐 간단히 하자면요. 저는 이천십사 년 상한가가 십오 퍼센트 시절 때부터 매매를 했고요. 그와 동시에 이십오 년도 올해죠. 삼월 이십사일 날 수급대장이라는 유튜브 채널을 개설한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입니다. 이제 삼 개월 정도 됐죠. 근데 벌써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달성한 종목들이 수두룩 빽빽한데요. 어, 일단 그 종목들을 예를 들어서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수급입니다. 단순히 돈이 들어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이게 아무 이유 없이 돈이 들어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삼 번 재료의 형태로 같이 들어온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삼 플러스 일이라고 하죠. 근데 이게 매수의 이유도 되지만 동시에 매도의 이유도 될 때가 있습니다. 이제 실전으로 좀 보겠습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라는 종목이죠. 요 앞에 나왔던 점상 같은 경우에는 메타라고 하는 미국의 기업이 퓨리오사 에이아이라는 회사를 갑자기 인수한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제가 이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는데 매수 잔량이 오천만 주였거든요. 근데 이거 이슈가 나온 다음에 여기서 보이시는 이 장대 음봉 요거 뭐냐면은 퓨리오사 에이아이에서 메타 너네랑 우리 합병 안 할 거야. 나 따로 펀딩 받을 거야. 라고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럼 상식적으로 여기서 올라왔던 이 추세 라인의 재료가 여기서 사라진 거잖아요. 그죠? 근데 보시면 여기 사천이백 원이라고 적어놓은 요 라인 밑으로 빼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당연하게도 세력이 이탈을 안 했기 때문에 빠지지 않은 겁니다. 왜? 얘네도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어느 가격 이하로 내려가면 얘네 입장에서도 손해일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켜준 거예요. 그게 이 번입니다. 자리를 지켜준다. 주가의 자리를 지켜준다. 제가 매수 타점을 문자로 보내드린 때가 이때입니다. 어, 사월 삼일인데 제가 영상으로 다 녹화를 했었기 때문에 기록이 다 남아있겠죠. 사월 삼일 날 사천이백 원 관련돼 가지고 지켜주고 있다라고 했던 부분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은 세력이 이렇게 지지를 해줬으면은 이게 다시 올려가지고 다시 수익 실현해야 될 거 아니에요? 요때는 일자리 테마로 엮였었습니다. 근데 여기서 지켜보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점상을 가버리거든요. 이때 뭐였냐면 기억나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이재명이 후보자 시절에 퓨리오사 에이아이를 방문했다는 소식으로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것도 삼 플러스 일이죠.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정치인이 민간 기업을 방문하는데 사전에 언지도 없이 갔겠습니까? 보좌관들이 다 사전에 연락을 했겠죠. 근데 세력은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 물론 저는 세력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주식을 오래 한 트레이더로서 그런 정보를 알지는 못했더라도 주가가 수상하다, 주가를 안 깬다, 심지어 재료 소멸인데 그 세력의 핸들링에 저는 주목을 한 거였습니다. 그래서 원래 목표가도 팔천 원대로 잡았었는데 여기 있구나, 팔천 원.
만 원대의 매도 타점을 보내드림으로써 무려 백사십 퍼센트라는 수익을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챙길 수가 있었죠. 요날이 사월 십오일이죠. 제가 영상이 또 있지 않겠습니까? 네, 사월 십오일 칠 거래일 만에 백사십 퍼센트 수익 실현했다고 아예 대놓고 제목부터 써놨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보시면은 이 번 자리라고 했던 디에스씨 인베스트먼트의 요 자리에 캔들이 아홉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구 거래일밖에 안 된다는 뜻이죠. 근데 구 거래일 만에 올라온 거는 감사한 따름이고, 이게 훨씬 더 긴 종목들도 있습니다. 두 종목 정도만 더 볼까요? 이건 로보티즈입니다. 요즘에 핫하니까 잘 알고 계시겠죠? 이거는 제가 요때부터 계속 physical 에이아이 관련돼 가지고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 이 기간 보십시오. 예, 자리를 지키는 이 번 구간이 무려 한 달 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한가 종목을 직접적으로 언급한 뉴스의 형태 삼 번 중에서도 특징주라는 걸로 붙어서 또 삼 플러스 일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통합 차트인데 거래소 기준으로 하면은 여기 고점이 육만 이천 원이라고 제가 매물대를 그어놓은 게 보이실 겁니다. 삼만 칠백 원 매수가에 육만 이천 원 매도가 영상이 남아 있을까요?
하고 집착하고 있는 모습들 다 보이고 계셨죠? 삼만 칠백 원 말씀드렸.
방금 들으셨죠? 삼만 칠백 원 사월 십일 여기고요. 그리고 오월 십육일, 요날이 오월 십육일입니다. 육만 이천 원에 매도를 했습니다라고 딱 그냥 보이시죠?
타점을 가지고.
이거 유튜브 자막입니다. 자동 자막 바꾸지도 못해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일단 두 개를 챙겼는데, 이제 여기서 잠깐 이벤트성 공지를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보시면 원래 메인 종목의 경우 이제 타점, 매수, 매도 타점이 나갔을 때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경우에 다 보내드린다고 했었는데, 이렇게 매수를 하고 매도하는 데까지 기간이 좀 오래 걸릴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소개할 때 그랬죠. 저는 주식 유튜버이자 트레이더라고 지금도 매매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거를 중간중간 얘기했는데 구독자님들께서 댓글로 이제 기억하시는 분들이 단타 종목도 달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제가 고민을 좀 했는데, 어, 지난주부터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차피 매매는 저는 맨날 하니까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앞으로도 한 종목 정도만 보내드릴 생각이고요. 뭐 진짜로 매매를 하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실까봐 잠깐 보여드리면, 뭐 제주은행도 오늘 매매를 했었고, 노랑풍선 이게 매매한 거 보이시고, 로킷 헬스케어 여기도 매매한 거 보이죠? 매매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세력주의 메인 종목들만 타점을 받고 싶은 분들은 수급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게 아니라 방금 보여드렸던 것처럼 단타를 칠 수 있는 종목들 한 종목, 종목명이라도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구독자님께 해드릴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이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결정을 해가지고 한 거니까요. 둘 중에 하나 고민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가지고 이 번 주가의 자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었죠. 근데 이제 앞에 두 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지하는 라인, 박스권의 형태로 보였던 부분들이 많았는데 이게 관성 구간으로 올라갈 때가 있습니다.
바로 비에이치아이, 이건 관성 구간이죠. 계속 박스권이 아니라 그대로 우상향을 했으니까. 제가 매수를 보내드렸던 저희 매수가가 이만 삼백 원이었습니다. 요날 사월 십팔일이거든요. 사월 십팔일 요때 타점이 나갔다는 뜻이다.
어저께 이거를 영상을 찍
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렸습니다. 매수. 그리고 매도는 요 위에서 했는데, 제가 매수 타점 보내드릴 때까지만 해도 이제 모든 대선 후보자들이, 그땐 대선 전이었으니까 에이아이 정책을 내보이면서 이제 원전에 대한 존재감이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매수 명분이었고요. 그 다음에 역대 최고의 수주, 역대 최고의 수주, 그 다음에 한수원, 체코 원전 소식, 트럼프 원전 십 기 플러스 알파 준공 소식 등등 해가지고 온 동네 호재가 다 붙으면서 올라가 줬는데, 저는 여기서 매도를 때렸습니다. 최근이거든요. 유월 십칠일 보시면 유월 십칠일 날 매도 타점이 나갔고 저는 전량 매도를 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만 칠천 원 라인이거든요. 이것도 수익률이 백사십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로보티즈와 마찬가지로 나중에 다시 눌리게 되면 다시 매수를 할 의향이 있는 종목이긴 한데, 아, 로보티즈 요때 다시 매수했었습니다. 요때 유월 십칠일 날, 지금도 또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요. 요것도 영상이 여기 유월 이십일 날 보시면은 다시 매수를 해가지고 라고 했던 부분 여기서 말씀드렸던 거 확인되셨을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말씀드린 몇 종목만 보여드리긴 했는데요. 어떠신가요? 저는 세력이 운전하고 있는 세력주를 구독자님들하고 이렇게 매매를 했고요. 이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지금 메인 종목도 그렇게 매매를 할 겁니다. 에이아이 신호 검색기. 네, 저는 그런 거 안 믿습니다. 매수든 매도든 타점을 결정해야 되는 그 순간을 위해서 저는 매일매일 공부를 하고 있고요. 분석하고 있고요. 시장 앞에서 겸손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모든 것들을 앞으로 계속 유지할 제 자신을 믿습니다. 이게 운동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운동도 배신 안 한다고 하죠. 그거랑 똑같습니다. 공부하고 분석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텨서 이제 수익을 계속 낼 수 있는 사람으로 나타났는데, 제가 주식을 접을 이유도 없고 분석기에 의존할 이유도 없는 거죠. 근데 제가 결과물이 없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말씀드렸던 이 모든 것들이 객기일 텐데, 결과물이 있으니까 실력 아닌가요? 위에 번호로 수급이라고 보내실지 구독이라고 보내실지 그건 모르겠습니다만 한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유튜브 접는 그날까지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가 되셔서 저와 함께 매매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그럼 다시 이제 메인 종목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네, 솔직히 단순하게 만약에 지수가 오늘도 떨어졌다 그러면은 얘가 여기 밑에를 또 깼을 수도 있다라는 불안감 정도는 분명히 있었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지금 살짝 반등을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얘 같은 경우에 뭐 왜 캔들이 음봉이냐, 얘는 코스피고, 하여튼 그래서 지금 뭐 외국인이 조금 매수를 해주고 있다라고 했는데, 최근에 외국인 매수가 육천억, 팔천억 막 이렇기 때문에 사실 이게 의미가 없는데, 그래도 선물은 좀 많이 매수를 해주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기관은 어저께 좀 받쳐주더니 이제 외국인한테 물량을 갖다 던져주고 있네요.
그래서 시장적인 분위기를 계속 지켜볼 수밖에 없는 게 우리 같은 경우에는 이거를 지금 계속 봐야 되는 상황이고, 얘 같은 경우에도 지수의 영향을 당연히 안 받, 안 받을 수가 없겠죠. 종목들이 모여 있는 게 지수다 보니까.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서 또 음봉으로 바뀔 수는 있습니다만, 일단 그래도 만 팔천팔백 원 라인, 여기 보이시는 여기 이평선들이 모여있는 요 라인까지는 안 내려오기를 바라고 있는 마음이고요. 오늘 국무회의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정부의 방향성에 대해서 저희가 시장에서 반응을 할지 그거는 모르겠으나, 일단 제가 구독자님들하고 같이 매수를 했고 매도를 할 때까지 같이 영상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그런 부분들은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그래서 아직도 문자로 수급이라고 전송 안 해주신 분들 공일공 칠육육육 팔삼오사 여기다가 보내셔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하나 더, 이렇게 거래대금이 터지는 캔들이 분명히 나와줘야 됩니다. 예, 분명히 하나쯤은 나와준다 그랬을 때 최소한 십 퍼센트 이상의, 그러니까 브이아이 이상의 슈팅이 분명히 나와줘야 되는 거고요. 거래대금도 최소한 이거는 아니더라도 요 정도는 나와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기다리고 있을 거고요. 당연하게도 이만 원도 돌파해야 되는 거니까 당연히 재료를 동반하겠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노란봉투법 관련된 내용은 로봇 전체 섹터에 해당이 되는 거고, 얘는 현대 관련된 내용도 있고 보스턴 다이내믹스 관련된 내용도 있기 때문에 재료 부자가 맞다라는 거 기억하시면서 홀딩 잘하고 계시면은 타점 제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급대장이었습니다.